예, 안녕하세요. 고지마제입니다. 어, 드디어 드디어 제가 그 편집을 완료를 했습니다. 아마 그 전편에서 어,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전에 예고편으로다가 좀 간략히 예, 설명을 드렸었죠. 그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삼십칠 년 된 아파트를 경매로 낙찰을 받았어요. 그래서 그 아파트를 경매로 낙찰을 받고 음, 문을 열었는데 어, 도저히 도배와 장판으로는 어, 임대나 어, 뭐 월세나 전세를 주기에는 상당히 무리가 있는 그런 아파트였습니다. 새롭게 리모델링을 한번 해봤어요. 뭐 길게 얘기할 필요 없이 한번 영상 보시죠. 예, 잘 보셨나요? 와, 심각하죠? 음, 심각해요. 그래서 도배도 그렇고 장판도 그렇고, 어, 그리고 게다가 욕실에는 온수가 안 나와요. 온수 배관이 연결이 안 됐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조차도 상당히 걸림돌이 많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전체 리모델링을 들어갔어요. 자, 이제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지 그 모습을 한번 예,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죠.